사랑하는 성서의 땅을 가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또 성서 지리와 성서 현장을 실감나게 설명해 주실 홍순아 교수님, 김선배 교수님 나와 계십니다. 오늘 두 교수님 나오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열두 제자 중에는 우리가 이름만 알고 있으면서 성경에 정확한 기록이 없는 바돌로매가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바돌로매를 요한복음에 나다나엘이라고 지칭하는 분도 있습니다. 그런 여러 가지 상황을 바라보면서 바돌로매는 누구일까 많은 생각도 의문도 가지면서 부럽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짧은 기록만 남겨있던 바돌로매, 성지 순례를 통해서 바돌로매의 기념교회를 보았습니다. 바돌로매가 이 땅에 와서 복음을 어떻게 전하다가 어떻게 마지막 인생을 마쳤는지 오늘 그 바돌로매를 다시 생각하면서 우리의 믿음을 정리하고자 합니다. 바돌로매의 무덤교회, 바돌로매의 순교터, 지금 그 현장으로 가보시겠습니다.
바돌로매 순교터로 가기 위해 터키 동쪽 국경으로 달렸다. 국경에 다가갈수록 검문 또한 예사롭지 않다. 황량한 벌판을 한참 달리니 도로를 가로지르는 양떼의 무리가 갈 길을 막는다. 유목민의 후예답게 터키 산간에선 여전히 목축을 생업으로 하고 있다. 마침내 바돌로매의 순교터가 있는 알방마을에 도착했는데 산간 오지의 주민들은 한꺼번에 몰려든 외국인 무리가 신기하기만 하다. 동네 안악도 일손을 잠시 멈추고 반면에 꼬마들은 움직임이 부산하다. 국경 근처 산골 마을에서 외국인을 만난다는 것은 꼬마들에겐 신기한 대사건이다. 그래서 그들의 반응들도 다양하기만 하다.
그러나 이 기회를 놓칠 소냐. 윤석전 목사는 이방 땅 산골 주민들과의 정겨운 추억 만들기를 재빨리 시도했는데, 이 정겨운 마을에서 순례자들은 간절히 보기 원했던 그것을 만날 수 있었다. 동네 언덕 위에 사도 바돌로매가 순교한 그 교회 터가 있었다.
여러분은 지금 터키 동부의 알박에 있는 바돌로매 기념교회를 보셨습니다. 바돌로매가 어떻게 터키 동부 지역 알박에 와서 순교를 하게 되었을까? 그런 많은 의문도 있고 또 하나님의 섭리도 생각해보자 합니다. 우리 홍순아 교수님, 그 언제든지 뭐 알박하면 누가 알겠습니까? 또 지리를 통해서 잘 설명해 주시고, 왜 바돌로매가 막 그곳에 와서 복음을 전하며 유적의 터를 갖게 됐을까? 그것도 사실 의문이 됩니다. 두 가지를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먼저 또 지도를 보면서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아, 먼저 이 바다가 지중해입니다.
예, 예,
아, 그리고 지금 이 나라가 터키가 되겠습니다.
예,
그래서요, 하란까지가 터키 지역이고요.
예, 예,
그 다음에 아라랏산 바로 옆에까지가 터키가 되겠습니다.
네, 예,
그리고 어, 이 아래쪽으로 이란이라고 하는 나라가 있고요.
예,
아라랏산 그 부근에 아르메니아라고 하는 음. 나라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 알박이라고 하는 나라는 터키 사람들도 사실은 모릅니다.
예,
아주 작은 마을이니까요. 위치를 말씀드리면 이 하란에서부터 동쪽으로 약 사백구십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예,
그리고 우리가 아라랏산에서 보았던 반호수의 반이라고 하는 곳에서부터 구십 킬로미터 동쪽으로 있고요.
예, 예,
또 그 옆에 있는 이란에서 국경과 십 킬로미터 정도 음. 떨어져 있는 네. 아주 오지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예,
그 이곳은 그 특별히 가다 보면요, 그 주위가 약 해발 삼천사백에서부터 삼천육백 미터 정도의 고산지대에 있는 계곡에 있습니다.
예, 예,
그래서 이 지역을 가다 보면은 그 이천칠백십 미터, 목사님이 지나가신 그 언덕이 해발 이천칠백십 미터의 고지였습니다.
음, 야, 예,
그 골짜기에 들어가면 모든 마을이 그렇지만 그 조그마한 냇가가 있는데 그 언덕에 있습니다. 시질수유라고 하는 조그만 냇가 옆에 있습니다.
음. 예.
아, 근데 그 터키 안에서도 거의 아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예. 당연히 관광객은 절대로 갈 리가 없는 마을이죠.
예, 예.
그래서 알박에 대해서는 터키 현지 사람들도 거의 모르기 때문에 이 시간에 이런 곳을 소개한다고 하는 것은 사실은 특별합니다. 그러면 이제 저 교회가 어떤 교회냐?
예. 음.
아, 현지의 자료에 의하면 십삼 세기에서부터 십사 세기 때의 원래 건물이랍니다.
음.
그런데 천육백사십칠 년, 그 다음에 천칠백육십 년, 또 천팔백칠십칠 년 음.
예. 예.
세 번에 걸쳐서 보수를 했다 그럽니다. 그러니까 지금 보이는 그 건물 형태는 십칠 세기에서도 십팔 세기 아르메니아 형태의 그 교회 건물이 되겠습니다.
우리가 그 알박을 찾아가면서 우리 김 교수님 같이 가지 않았습니까?
예.
그 산을 계속 얼마나 많이 올라갔습니까? 예. 그래서 야, 도대체 어디를 가길래 이렇게 높은 곳을 향해 꾸불꾸불 산으로 산으로 올라가나. 그래서 오늘 홍 교수님 말씀 들어보니까 해발 이천칠백 미터가 넘는다. 참 그런 점에서 볼 때 아하, 그래서 그렇게 산꼭대기로 올라오구나, 그걸 느꼈고, 또 그 현장에 가보니까 아주 빈촌, 뭐라 그럴까, 우리나라로 말하면 뭐 천구백오십 년대 뭐 상상이 안 될 만큼 어렵게 사는 빈촌, 그런 곳에 그 자리 잡고 있는 걸 봤습니다. 그래서 마음속으로 이따 우리 교수님들께서 말씀 주시겠습니다마는, 야, 바돌로매가 여기까지 와서 복음을 전하다가 이제 순교한 기념터 교회, 막 가슴이 설레이면서도 내 인생에 주어진 사명이라면 하고 자에게, 나에게 한번 강하게 물음도 물어보기도 했습니다. 저 김 교수님, 그리 바돌로매 하면 성경에 뭐 어디 사도행전이나 아, 어디 복음서에도 확실하게 나온 것이 아니고, 그렇기 때문에 이 바돌로매가 어떤 인물인가, 인물에 대해서 아마 학자들도 그럴 것이고 아마 목사님들도 그럴 것이고 아마 성도들도 많이 궁금하게 될 것입니다. 어떤 인물인지 그 점을 좀 소개해 주시겠어요?
예. 그 공관복음서하고 사도행전에서 열두 제자를 소개하는데 그 명단에 바돌로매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예,
그 외에는 목사님 지적처럼 다른 데 등장하지 않기 때문에 그가 어떤 인물인가 하는 것을 찾기는 상당히 어렵습니다.
예, 예, 예,
그렇지만은 또 아까 목사님 서두에서 지적하셨, 지적하셨듯이 에, 바돌로매가 나다넬이다라는 견해도 있습니다.
예, 예,
왜냐하면은 요한복음서에 바돌로매라는 이름이 등장하지 않고 공관복음서와 사도행전에는 이 바돌로매가 빌립과 짝을 지어서 나오게 됩니다.
예, 예,
그런데 이상하게 요한복음에서는 또 빌립과 짝을 이루는 사람이 나다넬입니다.
예,
그러한 이유들을 통해서 바돌로매가 나다넬이 아닌가 하는 의견이 구 세기 이후부터 등장했지만은 그런데 성서에서 명확하게 동일시시키고 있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단정 지을 수 없는 한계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바돌로매가 누군가 하는 것에 대해서는 뭐 역사적인 흔적과 전승을 통해서 찾아보는 것이 타당하다 생각합니다.
그 홍 교수님, 그 바돌로매 무덤이 뭐 흔하게 그 서쪽에나 그런 유럽 쪽에 가 있지 않고 그 동쪽의 오지에 어, 생각해보면 험, 그때로 말하면 험산줄령, 뭐 차가 있습니까? 무슨 뭐 니아카가 있습니까? 자전거가 있습니까? 우리가 생각해도 아마 골목골목 산비탈을 걸어가면서 아마 그곳에 갔지 않았나 싶은데, 그곳에까지 가서 그 순교하게 된 여러 가지 상황을 보면 하나님의 어떤 섭리가 있고 바돌로매도 그렇게 하지 않으면 안 될 어떤 하나님의 섭리를 따르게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런데 왜 서쪽 아닌 동쪽에 가 있을까? 사실 이것도 많이 궁금하거든요.
사실 저도 궁금합니다. 왜냐하면 성경책에서 특별히 저 사도행전이 좀 더 길어서 한 사오십 장 정도까지 갔으면 그 열두 제자들의 행적까지도 기록돼 가지고 우리 하여금 더 많은 것을 느끼게 할 텐데, 그 이 바돌로매에 대한 기록은 성경에선 더 이상 찾아볼 수가 없는 것을 우리가 알지만, 어쨌건 무덤이 있다고 하는 것은 그 사람들이 그런 사람을 알았으니까 무덤이 있었지 않았냐 그렇게 생각한다면 바돌로매가 그곳에 갔다고 보는 것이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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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특이한 것은 그 당시 세계의 중심은 로마 아니었습니까?
예,
사도 바울도 그래서 로마로 가고 하나님이 또 그곳에서 일하게 하셨는데 이 사람은 지금도 저런 오지인데 그 당시는 얼마나 오지겠습니까?
예,
그러니까 그는 선교사 중에서도 요즘으로 하면 오지 쪽을 갔던 선교사가 아닌가.
음,
그러면 이제 그 아르메니아 쪽에서의 그 전승이 그래도 남아 있습니다.
예,
그들의 전승에 의하면 이 바돌로매가 그 아라비아 지역, 음. 또 페르시아 지역, 음. 인도 지역에서 선교를 하다가 이 산악 지역인 아르메니아 지역으로 음.
음,
주후 육십 년경 정도에 왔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음, 예,
어쨌건 이 아르메니아에서는 음. 다데오와 이 바돌로매가 음. 자기네들에게 복음을 전한 최초의 사람이라고 음. 주장하고 있습니다. 아. 이럴 때는 또 아니라고 하는 증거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그 그렇다고 받아들여도 큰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예, 음,
특별히 이 아르메니아는 어, 이스라엘 예루살렘에 가보면 중요한 나라입니다.
예,
그 올드 시티의 사분의 일이 아르메니안 지역 아닙니까?
음, 그렇죠.
그래서 이 성지에 관해서는 아르메니아라고 하는 나라가 어, 시시한 나라가 아닙니다. 그런 의미에서 성지에서는 아르메니아가 영향력이 그만큼 강하기 때문에 아르메니아의 그 전승은 그만큼 가치가 있다고 보겠습니다.
만약에 너 같으면, 나 같으면, 우리 같으면 그런 고통의 순교를 각오하고 자기 목숨을 내주면서 죽을지언정 복음을 전하리라 하면서 갔을까? 그 현장이 담긴 그 바돌로매 교회 다시 한번 가보시겠습니다.
터키 동부 잡계곡 언덕 위에 위치한 바돌로매 무덤교회는 군인들의 삼엄한 경비 탓에 외부인의 가까운 접근이 금지되어 있다. 이곳은 아르메니아와 이란 국경 부근이기에 터키에서 정치적으로 가장 민감한 지역이다. 특히 아르메니아 땅이던 이곳이 터키로 넘어오면서 벌어진 분쟁은 바돌로매 무덤 교회를 이렇게 폐허로 남겨놓았다. 전승에 따르면 바돌로매는 아르메니아의 최초 복음 전도자로 알려져 있다. 그 성자의 무덤이 있는 교회이기에 무슬림 국가 터키는 교회를 가시철망으로 덮은 채 삼엄하게 경비하는 것이다. 성경 속에 이름만 기록된 바돌로매. 그러나 이 교회터는 하나님이 남기신 바돌로매에 대한 구체적인 땅의 기록이다.
지금 우리는 화면을 통해서 바돌로매 순교교회를 보았습니다. 우린 이곳을 물어 물어 찾아가면서 바돌로매 순교교회가 앞에 나타났을 때 아, 마음에 흥분되기도 했으며 바돌로매를 만나보는 듯 싶었습니다. 그러나 철조망으로 다 가리우고 그리고 철조망 가시로 길을 다 막아서 그곳은 들어갈 수가 없었습니다. 근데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터키 군인들을 감동시켜서 구문을 열고 들어가서 볼 수 있는 기회를 가졌습니다. 이렇게 군인들이 삼엄하게 지키고 보호해야 할 이유가 무엇인가 저는 궁금했습니다. 왜냐? 수세기 전에 죽은 이 바돌로매가 왜 이렇게 죽은 순교의 터가 터키의 군인들이 그것도 이렇게 무장하고 지켜야 되나 많은 의문이 있었습니다. 그런 의문점에 대해서 여러분도 궁금하실 것입니다. 왜 순교터의 무덤을 그렇게 지키고 있는가? 우리 홍순아 교수님께 한번 여쭤보려고 합니다. 교수님 말씀해 주시죠.
성지나 또 우리 기독교의 유적지의 많은 곳들이 그 안전하고 문제가 없는 지역에 있는 경우도 있지만 아주 예민한 지역에 있어서 어려운 곳이 있는데 이곳이 바로 그 대표적인 곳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예. 예. 예.
먼저 같은 나라지만 민족끼리 분쟁이 있는 곳이 있습니다.
음.
그 다음 또 국경지대에 있어서 나라끼리의 분쟁이 있는 곳이 있습니다.
예.
세 번째로는 종교가 달라서 분쟁이 있는 곳이 있는데 이 곳은 그곳이 다 합쳐진 지역 아닌가.
예.
그 지역 자체가 쿠르드족도 있는 지역이고 또 원래 그 지역이 아르메니안 땅이었습니다.
음. 예.
또 바로 옆에 이란이 있습니다.
음.
아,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그 무엇이냐면 그 아르메니안에서 거의 국부처럼 떠받드는 사람의 묘지입니다.
음. 야.
그렇기 때문에 이건 정말 정치적으로 민감한 문제죠.
아.
그리고 또 한 가지는 그 아무리 정치적으로 민감하더라도 많은 관광객이 와서 좀 수입을 올려주면 그 돈이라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그 개발을 하고 공개를 하는데 이 지역에 누가 하겠습니까?
음.
그러니까 그 아무런 소득도 없고 또 갈등이 있고 더구나 무덤이 있다고 믿고 있는 교회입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그 그렇게 통제하고 엄히 감시하는 것, 이것은 현재 입장에서 보면 당연하다고 보겠습니다.
음. 그때 우리 김선배 교수님도 가보셔서 알지만 그들에게 그 물어보니까 전 세계에서 바돌로매 무덤을 찾아온 사람은 세 사람이었다. 어? 그때 세 사람? 근데 세 사람이었었는데 한 사람이 그때 우리가 한번 찾아갔다 못 보고 왔을 때고, 또 한 사람이 아마 다른 나라 외국인이라고 합니다. 이번이 우리가 세 번째. 그래서 이번에 세 번째인데 그 많은 세월이 흐르도록 전 세계에서 세 번만 바돌로매 무덤을 찾아왔다. 거기에 대해서도 희귀하다. 이걸 느끼면서 이제 바돌로매 무덤의 현장이 드러나면서 우리에게 주는 교훈, 복음 증거의 열정, 바돌로매 생애를 통해서 우리가 살아야 할 생애를 다시 한번 검토해 보면서 많은 그 영적인 지각 변동을 일으키는 그런 현장이 아마 그런 성지순례의 현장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도 해보기도 했습니다. 어, 김준배 교수님, 그 바돌로매의 그 순교의 현장 우리가 뭐 가보지 않았습니까? 교수님 가보셔서 뭐 학자니까 나보다 더 많은 감회도 많은 음, 그 복음적인 의미도 깨달았으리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지금 바돌로매 순교 현장은 어떻게 그 기록되어 있으며 그 처절한 음, 그 순교의 고통에도 불구하고 그 복음만 전하려 했던, 나는 죽어도 좋다, 고통당해도 좋다, 어떤 죽음이라도 감수한다, 자기를 내어놓고 아주 나는 저 복음을 전해야 된다, 이 구령의 열정을 행했던 바돌로매의 심정이 아마 우리가 어떻게 언어로 표현될까 싶습니다만은 어, 조금이나마 추론해 본다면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지 그 표현이 아주 오늘 은혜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바돌로매가 순교한 교회 현장은 살아있는 복음의 증거입니다.
네. 예.
그 순교 기념교회는 단순히 역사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지금도 살아서 외치고 있는 복음 현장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예. 예. 주여. 예.
바돌로매는 순교할 때 온몸을 맞았을 뿐만 아니라 심지어 살갗을 벗겨내는 핍박을 받다가 순교했다고 전해져 내려오고 있습니다.
예.
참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복음을 전하다가 역사 속에 사라진 그 바돌로매, 그러나 그 흔적을 통해서 우리에게 지금도 증거하고 있는데요. 비록 그가 주님 품에 갔지만은 그가 남긴 발자취는 지금도 우리가 따라가야만 될 또 신앙의 선배로서의 훈 경고이고 교훈이고 가르침이라고 여겨집니다.
교수님 또 하나 묻겠습니다. 당시 그 선교를 보면 동방과 서방이 이렇게 뭐 지금 빌, 이 빌립도 히에라볼리의 그 동방 쪽이고 또 바돌로매도 그 동방의 아주 그 동방 중에 동방 쪽인데 이걸 보면은 복음을 전하다가 이렇게 동방에는 막혀서 중단이 되고 서방은 이렇게 복음 증거가 돼 유럽을 중심으로 미주 지역으로 이렇게 전 세계에 확산되어 우리나라까지 들어오고 우리나라가 전 선교사를 세계로 파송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동서양의 복음 전파의 균형, 복음 증거의 균형이 맞지 않았던 이유가 있다면 어느 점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예, 대단히 그 중요한 지적을 하셨습니다.
예,
그래서 동방과 서방의 불균형은 사실 사도행전과 그 바울 서신에 근거해서 그렇게 외견상 보이는 것입니다.
예, 예, 예,
실제로는 동방과 서방이 대단히 균형을 갖추고 있습니다.
예,
예컨대 이제 예루살렘에서 음. 북쪽으로 한 사백팔십 킬로미터 올라가면 안디옥이고, 이 안디옥이 이방 선교의 전초기지였지 않습니까?
음, 예, 예,
그래서 이 안디옥을 중심으로 볼 때에 음. 터키의 서방과 동방은 음. 상호 균형을 이루게 됩니다.
예,
그래서 이제 바울을 중심으로 해서는 서방으로 복음이 확장되었습니다.
예,
그런 서방으로 확장된 교회들은 우리가 알고 있는 소아시아 일곱 교회가 되겠죠.
예,
그런데 동방에는 그러한 교회가 언급되지 않고 있습니다.
예,
그런데 그 동방의 교회들은 바로 바돌로매 교회와 같이 바로 이 땅 위에 기록된 역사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은 서쪽에 있는 소아시아 교회들은 성경에 기록되었다고 한다면은 동방에 있는 교회들은 바로 땅 위에 기록되어서 우리에게 증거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음.
그렇다면은 굳이 왜 그런 동방까지 갔을까 하는 의구심이 생기게 되고 왜 더 이상 교회가 확장되지 않았을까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습니다.
예.
그런데 보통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그 당시도 서방은 문화 중심지였습니다.
예.
예컨대 그리스라든지 로마라든지 알렉산드리아 등등 유명한 도시, 도시들이었죠.
예.
그래서 헬라 문화와 로마의 정치, 도로를 통해서 급속하게 복음이 확장되었고 동방은 그런 문화적인 배경이 없었습니다.
야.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바돌로매를 높이 살 수밖에 없는 것은 바로 그것이 그 당시에는 땅끝이었습니다.
예.
아무도 가지 않는 오지라 할지라도 복음 들고 가서 그 말씀을 증거했던 그 바돌로매. 하나님의 위대한 섭리는 서방과 동방, 세계 어느 곳이든지 복음에 소외된 지역이 없도록 만드는 그런 흔적을 역사 속에 찾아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 참 사실 그런 바돌로매라고는 그 인물이 예수님의 제자가 동방의 복음 사역에 죽기까지 자기 소임을 당했, 다했다 하는 데서 사실 동방의 복음이 어, 서방과 균형을 이루지 않는 그런 부분적이 그때 동방이 땅끝이었기 때문에 아, 그런 의미가 있다. 오늘 많이 참 이해가 됩니다. 오늘 두 교수님의 말씀을 이렇게 들으면서 아마 많은 시청자들이 은혜가 되고 바돌로매의 그 삶을 막 갖지 못함이 안타깝고 가져보겠다고는 아마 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으리라고 생각됩니다. 뭐 그래도 우리 시청자들이나 방청객들은 아, 이런 것도 좀 내가 알았으면 하는 의문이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방청객의 질문을 받아보려고 합니다. 방청객의 질문을 받겠습니다.
홍 교수님께 여쭤보겠습니다. 성경에 기록되지 않는 내용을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예, 중요한 질문을 하셨는데요. 첫째는 전승을 많이 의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입에서 입으로 전해오는 것이 있는데 두 종류가 있습니다. 민간 전승이 있고 또 공인된 단체나 현지 교회의 전승, 이 두 가지가 그 있어서 그것을 의지하게 되고 또 그것이 기록된 문헌이 있으면 더 정확하게 그때에 대한 정보를 알 수가 있습니다.
네, 김 교수님께 여쭤보겠습니다. 사도행전과 바울서신에 기록된 초대교회 말고도 다른 초대교회가 있나요?
예, 그렇습니다. 예, 성경은 표본을 제시합니다. 우리가 성경에 기록된 교회 말고도 많은 교회가 존재했고, 예컨대 성경은 베드로를 중심으로 한 사역만 소개하지 않습니까? 나머지 사도들 역시 마찬가지로 활발한 복음 활동을 전개, 전개했습니다. 그런 대표적인 얘기가 바로 바돌로매 교회이죠. 성경은 표본적으로 어떻게 복음이 전파되었고 교회가 설립되었는가라는 것을 보여주기 때문에 우리는 역사적인 흔적이나 전승들을 통해서 나머지 교회들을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아마 두 교수님의 말씀에 바돌로매의 삶의 현장이 많이 드러, 드러나지 않나 싶습니다. 우리가 예수 열두 제자 중에 바돌로매 하면 그냥 바돌로매가 예수님의 제자구나 했지만, 이렇게 복음 전도의 활동을 활발히 하다가 끝내 참 주님의 말씀대로 어, 죽음으로 복음 증거를 마감했다는 데 대해서 많은 교훈도 또 우리 신앙의 더 일층 성장했으리라고 믿습니다. 오늘 두 교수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우리는 이 땅에 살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첫째는 나를 위해서 죽으신 주님은에 감사해서, 두 번째는 이 사실을 몰라서 멸망하여 지옥 가는 영혼들을 살려야 되겠다라는 하는 예수님의 정신, 사도의 정신, 초대교회의 정신, 이것은 한마디로 주님 정신, 성령의 역사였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하지 못하는 이유는 뭐냐? 이 땅에 많은 정욕에 얽매인 육신의 정욕 때문입니다. 이 모든 것을 이기고 승리하는 유일한 능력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 피의 은총을 깊이 깨닫고 그리고 내 마음속에 감동되어 전하지 않으면 안 될 절대적 구령의 열정이 성령으로 불타야 할 것입니다. 오늘 바돌로매의 그 순교터 교회를 보면서 바돌로매의 목소리를 듣는 듯 싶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바돌로매 예수님의 제자입니다. 우리도 바돌로매 같이 예수님의 제자로서 성령이 충만해서 예수님이 원하는 생애 구령의 열정을 불태우다가 이 세상에 마지막 주님 뵙는 것이 영광이 아닐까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